나는 이제 코인 시장에 발을 들여서 코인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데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십억을 벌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비트레빗입니다. 항상 거래소에 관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OKX 거래소에 처음 가입하셔서 거래하시는데 차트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서 적절한 손절가는 언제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포지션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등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많을 건데요. 그래서 제가 코인에 대해 잘 몰라도 백만 원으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겁니다. OKX 홈페이지에 로그인 하셔서 상단의 트레이드 버튼을 누르신 후에 아래쪽 카피 트레이딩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OKX에서 매매하는 상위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왜? 우리가 잘 나가는 트레이더들의 매매법을 알고 싶어서 방법을 찾고 그들처럼 투자 수익을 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다고 매매법을 공부하자니 많이 어렵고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하루 종일 차트만 분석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우리는 투자 전문가들의 투자법을 그대로 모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설픈 지식과 주변 사람들의 권유로 투자해서 돈을 잃는 사람들을 여럿 볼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의 조언으로 코인을 매수하기보다 전문 트레이더들의 매매법을 따라서 매수를 하는 것이 수익을 낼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트레이더들이 미쳤다고 공짜로 이런 매매 전략을 공유해주는 건 아니겠죠? 저희가 이 트레이더를 따라 매매를 해서 수익이 발생하면 그 수익금의 십 퍼센트를 그 트레이더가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의 드라마틱한 수익을 만들어주는데 그중 십 퍼센트 정도는 가져가는 게 당연하겠죠? 매매만 하시면 자꾸 손실이 나시는 분들은 카피 트레이딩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카피 트레이딩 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 위에서 선물 거래를 할 것인지 현물 거래를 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고 필터를 누르셔서 win rate, 승률이 얼마 이상인 트레이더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데요. 저는 팔십 퍼센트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만약 구십 퍼센트이면 열 번의 매매 중 아홉 번의 수익이 나고 한 번의 손실이 난다는 뜻인데요. 컨펌 버튼 눌러서 한번 살펴볼게요.
좌측에 오버뷰를 누르시면 전체적인 트레이더들이 다 나오고요. Win rate는 승률이 높은 순으로 나오게 됩니다. 삼십일 퍼센트부터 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얼마 동안 꾸준히 수익을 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트레이더들의 매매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고자 하는 트레이더를 누르고 여기서 히스토리를 누르면 이분이 여태까지 매매하셨던 내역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데요. 몇 번의 손실이 있지만 대부분 높은 확률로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이 이분의 카피 트레이딩을 하시게 되면 이분이 매매하실 때 바로 똑같이 따라서 매매 포지션 체결이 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분의 매매를 보면 단순 지인 추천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하루에 조금씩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만약에 일 년 동안 수익이 조금씩 가정을 했을 때 우리의 자산은 얼마나 되어 있을까요? 여기 보이시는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초기 금액을 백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복리 횟수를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수익률을 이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를 계산해보면 일 일차에 백이만 원이 되었죠? 그럼 일 년 뒤에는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믿기시나요? 자그마치 십삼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인 것 같네요. 이 퍼센트의 작은 수익률이라도 일 년 동안 지속적으로 쌓이면 백만 원에서 십삼억이 생기는 꼴입니다. 이 트레이더들이 성공적인 투자의 정답은 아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보다 전문가가 수익을 낼 확률이 더 높은 법이잖아요. 코인 시장은 여러 매매법들을 사용해서 투자하고 시드 관리를 하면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강제 청산 당하는 매정한 시장이잖아요. 그만큼 시드 관리와 어떤 카피 트레이더를 선택할지, 그리고 시드 관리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래 수수료 관리가 중요한데요. 어떤 카피 트레이더를 선택하는지 기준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익률 대비해서 여기 보시는 기간이 길어야 되고, 두 번째로 봐야 할 것이 win rate, 바로 승률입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이제 이 트레이더가 정말로 수익이 났냐를 확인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트레이더를 눌러주고 히스토리에 들어가 이 트레이더의 과거 매매 기록들을 보면서 아, 이 트레이더가 수익을 잘 내는구나 라고 판단이 되시면 위에 Copy Now 버튼을 클릭하셔서 카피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이 사람이 진입을 할 때 나는 얼마에 진입할 것이냐, 최소 십 달러에서 최대 십만 달러까지 진입이 가능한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하신 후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신 뒤 카피를 누르시고 컨펌을 누르시면 성공적으로 카피 트레이딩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매매를 엄청나게 많이 하게 되는데요. 매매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거래 수수료가 한 달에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빠져나갑니다. 해당 이유로 우리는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케이엑스에서도 수수료 할인 없이 거래하는 투자자에게 불이익을 준다는 소식도 있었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OKX 공식 파트너인 제 링크로 가입하시면 오케이엑스에서 지원할 수 있는 최대 비율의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수수료 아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돈 벌 수 있는 OKX 카피 트레이딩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비트레빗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